안녕하세요. 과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단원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육 학년 일 학기 이 단원은 지구와 달의 운동이었어요. 약간 어려울 수 있었던 단원이었죠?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면서 이 단원을 복습해 볼게요. 자, 먼저 지구의 자전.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지구가 자전한다는 것은 무엇을 중심으로였죠? 맞아요. 자전축을 중심으로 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어느 쪽에서 어느 쪽이었죠? 네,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는 것이 지구의 자전이었습니다. 여기서 자전축을 설명해 놓은 칸이 있죠. 여기가 바로 자전축인데, 자전축은 실제로 있는 선이 아니고 사람들이 정해놓은 가상의 직선인데 북극과 남극을 이어놓은 것입니다. 네. 이 자전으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을 살펴볼게요. 태양과 달, 별들의 위치가 어느 하늘에서 어느 하늘로 지나 어느 하늘로 움직일까요? 네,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는 거에 반대로, 음, 우리가 보는 시점에서 보기 때문에 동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을 지나 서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을 하는데 우리 눈에는 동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을 지나서 서쪽 하늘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태양빛을 받는 쪽과 받지 못하는 쪽이 생기기 때문에 낮과 밤이 하루에 한 번씩 나타나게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이었어요. 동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을 지나 서쪽 하늘로 움직이고 낮과 밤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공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공전. 지구의 공전은 무엇을 중심으로? 네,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에 한 바퀴씩. 이것은 어느 쪽에서 어느 쪽이죠? 네, 이것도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을 하는 것이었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했죠. 이것은 반시계 방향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렇게 지구의 공전으로 인해 생기는 현상을 살펴볼게요. 지구의 공전으로 인해서는 계절에 따라서 보이는 무엇? 별자리가 달라집니다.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는 보이는 시간이 긴 별자리예요. 그래서 한 계절에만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별자리들은 두 계절이나 세 계절에 걸쳐서 보입니다. 기억나나요? 자, 마지막으로 달의 모양 변화를 살펴볼까요? 달의 모양은 약 삼십 일 주기로 변합니다. 거의 한 달 주기로 변하는 걸 알 수 있죠? 처음에 음력 이, 삼 일에는 초승달. 초승달 어떻게 생겼었나요? 자, 초승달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아니죠. 선생님 잘못 그렸습니다. 초승달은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 시간이 지나서 상현달이 되죠. 상현달. 상현달의 모습은? 네, 초승달에서 조금 더 차오른 반달 모양이었어요. 그 다음 음력 십오 일이 되면 보름달이 되죠. 보름달. 보름달은 아주 동그란 모양의 완전한 모양의 달이었고요. 그 다음에 음력 이십이에서 이십삼 일이 되면 하현달이 되는데 이제 여기에서 반대로 왼쪽으로 튀어나온 반달 모양이 됩니다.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이 되면 금음달이 되고 금음달은 초승달과 반대로 이렇게 생겼죠. 점점 차올랐다가 보름달을 중심으로 다시, 어, 빠지게 됩니다. 모양이. 이게 바로 달의 모양 변화였고요. 달은 여러 날 동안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위치를 옮깁니까? 네, 요거 정말 헷갈렸던 부분이었죠? 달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날마다 조금씩 위치를 옮겨가면서 모양도 달라집니다. 사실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웠던 지구와 달의 운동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그러면 우리 삼 단원에서는 여러 가지 기체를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마-, 많이 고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